안녕하세요. 꿈 다시 보기입니다. 오늘 다룰 꿈은 30대 기혼 여성의 꿈입니다. 만석버스 안에 나와 남동생 그리고 엄마가 뒷자리쯤에 서 있다. 약간 관광버스처럼 앞에 안내원이 있고 뭐라고 안내를 하는 중이다. 나는 가방에서 편지지를 찾으려고 뒤지는데 가방 지퍼가 잘 열리지 않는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남자가 한숨을 쉬면서 나에게 눈치를 주고 그러다가 도와준다. 나는 당근 모양으로 된 편지 봉투를 가위로 자른다. 저의 상상으로 이 꿈을 펼쳐보겠습니다. 버스는 사회적 대인 관계를 상징합니다. 나는 만석인 버스 안에서 뒷자리쯤에 가방을 들고 서 있습니다. 자리를 잡지 못한 이상 안정적이지 않으며 이런저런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당면 과제는 중심을 잘 잡는 한편 가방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러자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합니다. 보통 가방 안에는 신분증과 돈, 개인 다이어리 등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소중한 것들이 담기기 마련입니다. 말하자면 한 개인의 정체성과 사적인 비밀이 담기게 됩니다. 그런데 만석인 버스 안에서 나는 대단히 부적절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내원의 안내는 어쩌면 나의 부적절한 행동을 지적하며 주의를 주는 내용일지 모르겠습니다. 꿈 이미지는 나의 문제점을 꽤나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내 이슈는 사회적 관계에서 중심 잡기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석인 버스 안에 서 있다면 자신의 몸을 잘 가눠야 하는 것입니다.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자꾸 비틀거리는 행동은 주변을 불안하게 만들거나 예기치 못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관계를 해나감에 있어서 기본은 나의 안전을 잘 지키는 것과 주변에 피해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내 행동은 주변의 우려를 살 것 같습니다. 가방 지퍼가 잘 안 열립니다. 그럼에도 가방을 열려고 기를 썼고 편지 봉투는 가위로 잘랐습니다. 가방과 편지 모두 사적 영역에 해당하지만 버스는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공적인 공간입니다.
뭐냐면 공적 영역이나 공적인 공간에서 개인적이고 사적인 부분을 과도하게 오픈하려는 것처럼 비춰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가방 지퍼가 잘 안 열리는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꿈이 그러한 이미지를 띄운 것입니다. 왜 꼭 지금 열어야 하는가라고 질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질문을 시작으로 꼭 필요한 다른 질문들도 올라올 것입니다. 자신의 행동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찾아왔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관계 전반에서 늘상 반복하는 문제들, 그로 인해 내가 처하게 되는 어려움에 대해 통찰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관계에서 내 가방의 지퍼는 되도록 닫혀 있는 것이 바람직한데 나는 그 규칙을 무시하는 습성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현명한 이들은 버스 안에서 가방 지퍼로 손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공공장소에서 가방 안 소지품은 신중하게 다뤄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버스 운전은 내 통제 너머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방에서 열심히 찾았던 것은 편지지였습니다. 이는 한 차원, 한 개인의 가방 안에 담기는 것들이 얼마나 사적인 것들인지 강조하는 이미지입니다. 당근 모양으로 된 편지 봉투라면 당근 색깔을 띠는 예쁜 편지지와 짝을 이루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종류의 편지지에는 보통 이성과 논리를 앞세워 차갑고 냉정한 언어를 사용한다기보다는 은밀하면서도 감성 가득한 내용이 정성을 쏟은 티가 확 나게 쓰여 있을 것입니다. 나라는 사람의 특성을 담아낸 이미지라 하겠습니다. 나라는 사람은 관계와 소통에서 냉철한 이성을 앞세우기보다 상대의 감성을 자극하고 그 방면으로 파고드는 쪽인 것 같습니다. 관계 전반에서 나는 감정과 감성을 앞세워 상호작용하고 소통하는 스타일 같아요. 이는 판단에 있어서 지나치게 감정적이고 감성적으로 흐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 방식이 나 자신과 관계 전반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숙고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석인 버스 안에서 억지스러울 정도로 열렬히 편지지를 찾는 이유는 내 불안이 건드려진 탓입니다. 꿈 장면에서 불안의 근거를 찾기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버스 안에서 나를 비롯해 가족 누구도 자신의 자리를 확보하지 못한 채 처량하게 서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집단에서 내 자리가 없다고 여겨지면 상대적 박탈감과 함께 불안이 한껏 치솟는 것 같습니다.
꿈은 만석버스 안에서 내가 하는 행동, 그 부적절함을 자세하게 보여줍니다. 사회적 관계 전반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판단하는 자아가 있고 처신을 더 잘하고 싶은 바램도 강하다면 필히 만날 수밖에 없는 이미지인 것입니다. 문제는 만석버스 안에서 지금처럼 행동할 경우 내적 갈등이 심화될 것이고 상처받는 쪽은 내가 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필히 조치를 강구해야 합니다. 우선 이 버스에 안내원이 있다는 사실을 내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인지했다는 것은 변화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버스 내에서 보다 무난하게 적응하자면 안내원의 안내를 필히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안내원이 전해주는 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그 정보에 따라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안내원은 버스 내 사정에 훤할 것이기 때문이죠. 안내원의 안내는 주로 목적지에 관한 정보나 버스 안에서 지켜야 할 규칙과 주의사항에 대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안내원이 전하는 정보에 얼마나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따를 수 있는지 그 여부가 성공적 적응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안내원의 안내를 주의 깊게 듣는다 하는 것을 심리적 차원으로 풀면 버스 내부 사정에 밝아질 필요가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나를 둘러싼 환경, 즉 내가 속한 집단이나 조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 사정에 밝아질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집단이나 조직이 표방하는 가치나 철학은 물론이고 조직의 목표 및 지향, 무엇보다 집단이 자신에게 원하는 바와 자신이 기대하는 바에 대해 나름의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하고 경계 설정도 명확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안내원은 버스 내 모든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버스 안에서 해서는 안 될 언행에 대해 수시로 주의를 줄 것입니다. 안내원의 안내가 나를 향한 경고라고 짐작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내가 의도하지는 않았으나 내 행동은 버스 안에서는 부적절해 보입니다. 나는 안내원의 경고를 무시한 채 가위로 편지 봉투를 자릅니다. 버스는 움직이는 것이고 그 안에서는 운신의 폭이 좁습니다. 따라서 가위는 함부로 꺼내들어선 안 되는 물건이죠. 때에 따라선 사람에게 해를 가하는 흉기로 돌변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행동은 주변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기를 쓰고 편지 봉투를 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옆에 있던 남자는 대번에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으나 현명하게 처신합니다. 내가 편지 봉투를 자르도록 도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흔들리는 버스 안이기 때문에 내 손에서 가위를 치우는 것이 급선무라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편지 봉투 안 편지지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 버스에서 선채로 가고 있는 나는 불안이 올라온 상태인 것 같습니다. 편지지에는 내 불안을 다독이고 안정시켜줄 내용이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불안을 잠재우고 싶어서 마음이 급해진 것인데 옆에 있던 남성은 내 불안을 감지했던 것이죠. 당근 모양으로 된 편지 봉투에서 편지지에 담길 내용을 짐작하게 됩니다. 당근과 채찍은 일상에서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내가 의도하는 방향으로 상대를 이끌어 가고자 할 때 당근을 내밀어야 하는 때와 채찍을 들어야 하는 때를 고민하게 됩니다. 내 가방엔 당근 모양의 편지 봉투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가방에 꼭 챙겨두는 필수 품목 같습니다. 집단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당근이라는 뜻입니다. 칭찬과 격려 그리고 위로 등은 당근에 속하는 단어라 하겠습니다. 반면에 지적과 질책, 채근 같은 단어는 채찍에 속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문제는 채찍을 거부하는 정도가 지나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하다는 표현을 당근이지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경우에는 칭찬과 격려, 위로 등을 아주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채찍을 거부하는 정도가 지나치다. 이는 단순하지 않은 것입니다. 내 소중한 에너지가 그쪽으로 치우쳐 쓰이고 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또 한편 당근은 관계에서 내가 주로 활용하는 무기인 것 같습니다. 상대의 감정을 살피고 챙기는데 재능이 있다는 뜻입니다. 더군다나 주황색은 밝음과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색입니다. 이 또한 나의 고유한 특성일 것입니다. 나는 따뜻한 열정을 가진 사람으로 정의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나와 주변 모두를 이롭게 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음에도 지금으로선 내 불안을 달래는 방편으로만 쓰이고 있을 뿐입니다. 끊임없이 칭찬과 격려를 바람으로써 나 자신을 소진시키고 주변에 부담을 주는 것입니다. 직장인들에 따르면 일이 힘든 것보다 관계가 힘든 건 견디기 어렵다고 토로합니다. 자신은 칭찬과 격려만 해주면 능력 발휘가 한층 잘 되는 사람인데 자신의 특성을 몰라준다며 야속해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칭찬과 격려를 마다할 리는 없습니다. 칭찬과 격려를 받으면 누구나 신명나게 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마다 자신의 불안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세상인지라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판타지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칭찬과 격려만 달라고 하는 것은 순진한 생떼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버스 안에서 다소간 부적절한 행동을 하고 있었고 옆에서 내 행동을 지켜보던 남자는 한숨을 쉬기도 하고 눈치를 주기도 했지만 결국에 도와줍니다. 남자의 행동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가 자신의 불편한 심기를 표현하는 방식은 비언어적이었습니다. 아주 조용한 방식으로 불편한 심기를 내비쳤고 나는 그 모습을 캐치했습니다. 내가 캐치한 것들은 내 행동에 반영됨으로써 변화로 나아가야 합니다. 옆에 있던 남자는 한숨을 쉬고 눈치를 주다가 나를 도와줍니다. 그가 나를 돕는 이유는 짐작이 되다가도 그 심정을 정확히 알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가 내게 전하는 메시지를 전략적 모호함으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 남자가 보여준 태도를 내 의식으로 통합해 살아내야 한다면 사회적 관계 전반에서 전략적으로 모호한 태도를 갖추라는 뜻으로 이해하고 노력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감정 추단에 실패하거나 감성적으로 흐르게 되면 자신만의 내밀한 속사정이 너무 과도하게 외부로 드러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방식은 나를 곤경에 빠뜨리기 쉽고 주변에도 부담을 지우게 됩니다. 때문에 전략적으로 모호한 태도는 여러 면에서 요긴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격렬하게 편지지를 찾는 행위는 전략적 모호함을 견지하는 태도에서 너무나 멀어져 있는 것입니다. 만석버스에서 격렬하게 편지지를 찾는 행위란 의식하지 못하는 상태로 불안정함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꼴입니다. 너무 불안하면 되려 주변의 시선을 자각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가위로 당근 모양으로 된 편지 봉투를 잘랐습니다. 이 이미지를 희망의 근거로 사용하고 싶습니다. 집단에서 칭찬과 격려를 바라는 마음의 일부를 잘라낸 것 같거든요. 집단이나 조직에서 칭찬과 격려를 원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자신을 취약한 상태로 몰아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옆에 있던 남성이 보여주는 모습에서 나를 향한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감정과 감성의 풍부함이 인간에 대한 배려를 보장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전략적으로 모호한 태도를 견지할 경우 거기에서 환경에 맞는 절제된 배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모호한 태도에서 나오는 배려가 더 적절할 수도 있고요.
제 투사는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른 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